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임력원 수련회를 갔습니다. 지금 제가 졸업했던 호남신학대학교에서 지금 현재 계시는 영성학 교수님을 강사로 모시고 영성 수련회를 했습니다. 이 수련회 기간 중에 매일 정해진 시간 동안 하루 종일 이제 기도만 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관상 기도라는 것을 했습니다. 복음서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눈을 감고 그 말씀을 되새기면서 이렇게 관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그 장면을 상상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행동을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도 했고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그 사건의 그 한복판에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제 머릿속을 맴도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라는 물음이었습니다. 이러한 물음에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부끄럽지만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기도가 끝난 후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담임 목사님께 전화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으신다면 뭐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막상 내가 십자가를 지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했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십자가와 세상 가운데에서 고민하고 부딪히는 상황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중에 12명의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부르심에 이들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들이 그물을 버렸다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에서 돌이켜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공통적으로 자기가 살아왔던 삶의 자리를 떠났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도 사도 베드로는 열정이 넘치고 적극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 무서워하고 겁을 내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이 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움 없이 바다로 뛰어내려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비록 세차게 불어오는 바람에 겁을 먹고 그 바다에 빠졌지만 이 모습에서 베드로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제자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베드로는 너희는 나를 누구냐 하느냐는 예수님의 물음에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열쇠를 가지고 천국 문을 연다는 것은 올바른 가르침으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긍정적인 모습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사탄이란 책망을 받은 일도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16장에서 이 베드로의 고백 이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과 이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강하게 항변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런 베드로의 항변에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6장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 천국 열쇠를 받았던 베드로가 이번에는 오히려 예수님께 사탄이라 책망을 듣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이 사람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은 바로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사람의 일은 자기 목숨을 보존하는 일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목숨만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자기를 부인하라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부인하다라는 말은 이 사람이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을 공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내가 내 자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나를 내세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를 드러내고 높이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합니다. 오히려 나를 낮추면은 바보 소리를 듣습니다. 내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은 전혀 다릅니다. 오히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라 말합니다. 나를 부인하는 것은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자기 부인이 도를 수행하는 것처럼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당연한 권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 자기 부인의 삶에 나의 욕심과 야망은 더 이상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꿈틀거리는 이기적인 욕망이나 옛 자아를 철저하게 버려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내 꿈을 이루는 것이라면 이제는 인생의 목표가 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십자가는 영광과 이런 능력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주스러운 것이었습니다. 로마의 모든 식민지에서 이 십자가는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죄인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형이 집행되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고난과 희생을 의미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이 자기 부인에서 오는 그 고난을 짊어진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자신을 형장으로 가는 그 사형 선고받은 사람의 입장에 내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결단의 행위입니다. 예수님 역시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친히 예수님께서 몸소 이를 보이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가기 위해 먼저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십자가를 짊어져야 합니다. 때로는 이 십자가를 벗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벗어버리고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실수하고 매일매일 넘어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감춰졌던 본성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제자임을 망각하고 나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인하는 삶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보더라도 그들은 예수님께 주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권력과 영광의 자리에 앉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적인 지위를 추구하는 사람, 명예와 위신에 굶주린 자들, 삶의 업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 끊임없이 성공을 꿈꾸는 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두 자신을 위한 큰 야심을 품고 있습니다. 이런 야고보와 요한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 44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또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렇다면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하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사람들 앞에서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그 중에서는 벗은 몸으로 도망친 제자도 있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자신의 현실과 마주합니다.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니냐는 이 물음 앞에 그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제자가 아니라 부인하고 오히려 저주까지 했습니다. 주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했지만 결국에는 주님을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위기 앞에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순간마다 내 안에 못난 자아를 내려놓지 못하고 허영심과 이기심에 굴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1장은 특별히 요한복음 20장 외에 보충된 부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20장의 배경과는 다릅니다. 그 흐름도 부자연스럽습니다. 20장의 주 배경은 예루살렘이지만 오늘 본문의 배경은 갈릴리 디베랴 호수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21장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 갈릴리로 가시겠다고 하셨지만 지금 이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기다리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디베랴 바다에 서 계셨지만 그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이 좌절에 빠진 이 실패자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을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베드로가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안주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손에 들고 있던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지만 이제는 그 버려뒀던 그물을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희망을 잃어버린 제자들이 베드로와 함께 했습니다.
세상으로 나간 이 고기잡이는 완전히 실패하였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서는 낮보다 밤에 고기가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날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이들이 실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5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이처럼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으로 나가 고기잡이를 하던 제자들의 실패가 이를 확인시켜 줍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라 했습니다. 그대로 따라했더니 그물을 들어 올리지 못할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라 말합니다. 이 주님이시라는 말을 들은 베드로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들어 주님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조반을 두신 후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멘. 이런 예수님의 질문을 들은 베드로는 마음이 무겁고 양심의 가책을 받았을 것입니다. 주를 위해 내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라고 장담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을 보면 베드로는 비록 모든 사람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때 왜 나를 모른다고 했느냐고 묻지 않으십니다. 네가 전에 말했던 것처럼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물음에 베드로는 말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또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의 이런 두 번째 질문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물으십니다. 본문 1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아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예수님의 세 번째 물음에 베드로는 근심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그에게 같은 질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그 질문 앞에 그는 지난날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기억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대답에 그의 진실함이 묻어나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같은 질문을 세 번 하신 뒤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로써 주님은 베드로의 지난 허물을 없애주시고 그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주님의 양을 맡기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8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우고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이는 장차 베드로에게 있을 순교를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젊은 시절에 누렸던 자유를 잃고 십자가 형벌을 받는 사람들 모양으로 띠를 띄우든지 묶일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고난과 더 나아가 순교를 각오하는 삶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초기에 갈릴리 해변에서 어부로 살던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를 부르셨습니다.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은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는 힘든 숙제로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처럼 나의 삶의 자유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순교와 같은 핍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뒤를 따르는 길은 고통의 길, 죽음의 길이 아닙니다. 주님의 그 부르심은 고통과 죽음, 슬픔을 위한 부르심이 아니라 기쁨과 희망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이 주님의 부르심 앞에 오늘 우리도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버려두었던 그물을 다시 들고 세상으로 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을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주님의 부르심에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우리 정읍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